귀엽다, 그치?
응. 포근한가 봐.
포근하지? 푹신푹신한데.
병원 가는 기분이 어떠세요?
진짜 우울해할 수도 있어.
지금 엄청 나른나른해 얘. 햇빛 비치지, 포근하지, 따뜻하지. 였는데 <laughs> 진짜 웃겨.
나중에 얘기해.
좋아요?
응, 대충 보니까?
아이고 귀여워. 그냥 올리면 돼.
옆에 켜드릴게요, 제가.
아, 그래요?
잠시만요. 여기 한 번만 올려주세요. 네, 올려주세요. 750g? <laughs> 네, 750g.
아.
750이에요?
네, 750g.
<laughs> 오, 많이 커졌다. <laughs> 귀여워.
저번 주에 왔다가 감기 때문에 못 맞았었거든요.
네. <clears throat> 지금은 어때요? 애기.
지금은 기침은 안 해요. 새벽에 기침도 안 하고.
한 90% 나은 것 같긴 한데.
그런 약은 계속 매일 꾸준히 먹였거든요.
약은 지금 아직도 남아 있어요?
네, 그때 12일치 지어주셨는데 지금
네.
네.
일주일 됐거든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예. 머리 좀 잡아볼까요?
네.
체온 한번 재보고 정상이면
음.
보자.
표정 봐. 너무 웃긴다, 표정.
체온은 정상이네요.
아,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열이 있거나 그런 거는 없네요.
오늘 맞을 수 있을까요?
기침을 이제 거의 많이 안 한다고 하니까 약은 며칠 더 먹이세요.
기침은 안 해요. 네. 네.
네.
오늘 접종은 해드릴게요. 애기 이름은 뭐로 지었어요?
보풀이요, 보풀.
보풀.
네.
등록하는 거다, 이거.
저것도. 동물 등록하는데 비용은 얼마예요? 예, 해야 되죠.
네, 해야 되는데 아직은 하실 필요 없고요.
네네.
아침 일찍이나 저녁에 해 졌을 때 시원할 때 져야
강아지는
귀엽다.
뭘 당하는지 모르는 것 같아, 지금. 역시 전문가는 다르.
엄마 보고 있어.
750g.
음. 엄청 컸다.
약은 꾸준히 그냥 먹여버리세요.
네?
완전히 안 하면 네, 먹이지 마시고요. 귀는 꺾여서 고막이 있기 때문에요. 그냥 푹 잡아 넣으세요.
네.
저기 안까지 그렇게 닦아주시면 돼요.
음,
면봉보다는 화장솜이나 탈지면 같은 걸로 해서 적셔주셔서 닦아주시면 더 부드럽게 잘 닦여요.
진짜. 네.
주사기가 진짜 무섭다.
아니요, 아니요, 놓지도 않았어. 놓지도 않았어.
두 대 더 맞아야 돼.
엄살이 쩔어. 놓을 때 울어. 놓을 때. 놓을 때 울어. 오.
아이고. 하루 갖고 올 거야.
엄살 심한 거. 어?
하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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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이고.
아, 그거 엄살이 심해, 우리
아이고.
와.
애기. 목청도 좋아.
야, 너 쩐다.
이렇게 우는 거 처음 봤어요.
쩐다, 쩔어. 헤드는.
엄살쟁이 아니야, 이 정도면? 아이고, 아팠어.
에휴, 보자, 보자.
울었어.
자, 오늘은 손대지 마세요.
네,
네, 사상충약을 발라놓을 거기 때문에요.
네,
요 약 때문에 손을 대시면 안 돼요.
네네,
음.
내일부터는 손끝으로 말고 요 전체를 3일 정도 잘 주물러 주세요.
네. 비벼줘요? 네.
네.
아, 다 된 거예요?
네, 애기 많이 다운될 수 있어요.
네네.
네, 열도 나고.
음, 아,
네.
<laughs> 네,
네네.
한 조각씩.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수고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원장님한테 뭐 좀 여쭤보려고.
한번 가서 뭐 살 거 있나 볼래?
얼마나 아팠을까?
오늘 밤 나와 do it do it you. 심장이 쿵 떨려와 조금 더 가까이 do it do it you.
잘 거야?
밤하늘 가득 채운 저 별들도 유난히 우릴 비추고 있잖아.
그만 자.
망설이지 마 do it do it you. 달콤한 그 입술로 부드럽게 나와 do it do it you. I'm fall in love. 이 순간 모든 것이 멈췄으면 우리 둘만. Oh baby you are my shining star. 그대만 보여요. 그대만 들려요. Baby you are my everything.
일어나.
그대만 느껴요.
그만 자. 하루 종일 자?
다시 1, 2, 3, 4, 5 눈은 뜨지 마요.
그만 자.
그대 달콤함 내게 do it you. 그대만 보여요. 그대만 들려요. 그대만 느껴요.
멈추지 마요. Do it, do it you. 짜릿하게 떨려와. 가끔은 나도 shy한 걸 말하지 않아도 I'm fall in love. 이 순간 모든 것이 너였으면 우리 둘만. Oh baby you are my shining star. 그대만 보여요. 그대만 들려요. Baby you are my everything. 그대만 느껴요. 다시 1, 2, 3, 4, 5 눈은 뜨지 마요. 그대 달콤함 내게 Do it you. 살랑 불어온 네 향기도 콩닥거리는 내 심장도 입 맞추고 싶은 밤인걸. Oh baby you are my shining star. 그대만 보여요. 그대만 들려요. Baby you are my everything.
아!
그대만 느껴요.
야, 너 왜 나 물어?
다시 1, 2, 3, 4, 5 눈은 뜨지 마요. 그대 달콤함 내게 Do it you.
못 물지랑.
그대만 보여요. 그대만 들려요. 그대만 느껴요. I love you more and more.